아, 여기는 목재소입니다. 목재소. 지금 오늘 여기 십일월 십오일입니다. 아침 아홉 시. 이 컨테이너는 어디서 온 컨테이너냐? 콜롬비아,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. 지금 우리 오늘 콜롬비아 오늘도 들어오고 내일도 또 나무 들어옵니다. 왜냐면 우리는 직접 여기에서 목재소, 목재소 원목 수입해서 제재해서 건조해서 가공해서 판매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기 나무 옆에 나오는 거 도마대도 만들고 상판도 만들고 그럽니다. 지금 이렇게 콜롬비아 들어오면 이거 보통 한 삼 개월 걸립니다. 컨테이너 뭐 출발해가 오늘 삼 개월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콜롬비아, 콜롬비아 냄타. 우리 회사가 한 달에 콜롬비아 보통 이런 거 한 여섯 컨테이너 정도 꾸준하게 수입합니다. 아, 오늘 아침 여섯 컨테이너 다 들어왔습니다. 콜롬비아 레인트리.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. 이게 바로 다. 굵은 나무 상당히 굵죠? 왜 나무 이렇게 굵어야지 나무가 좋은 제품 나옵니다. 저는 나무 수입해서 절대로 나무, 나쁜 나무 수입하지 않습니다. 항상 큰 거, 큰 거 좋은 나무만 수입합니다. 왜냐면 좋은 제품 만들려면 나무가 좋아야 되겠죠? 상당히 나무가 또 이거 언제까지 팔지 걱정입니다. 오늘 또 대양목재 나무 들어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